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은요, 이 아로니아가 효소를 담고 남았어요. 한 10kg 이상 들어가는 통을 했더니 이렇게 남았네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품 건조기에 말려가지고 분말로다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로니아는 효능이 아주 상당히 좋죠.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우리 눈 건강에 좋고요. 항산화 작용, 또 면역력 강화, 또 변비 개선, 또 다이어트도 효과가 좋고요. 당뇨병에도 또 효과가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좋은 아로니아를 그냥 먹기는 힘들죠. 떨고 쉬고, 그래서 이걸 분말로 만들어서 한번 또 만들어서 한번 복용하는 이런 방법으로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품 건조기에다가 이걸 말려줘야 돼요. 날씨가 좋으면 실내 밖에서 말려도 되지만은 요즘엔 장마철이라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언제 비가 올지, 언제 날이 개일지 이렇게 모르니까 일단은 식품 건조기를 이용해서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깔고요. 이렇게 올려서 이제 말리는데, 말리는 시간은 제가 얼마를 말려야 되겠다 이걸 못하고 한 5시간 정도 돌려서 꺼내보고 덜 말랐으면 더 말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수분이 많고 수분은 다 지금 씻어가지고 수분을 다 날린 거라서 그래도 오래 걸려요. 이런 열매 종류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한 5시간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니아를 20시간을 말렸어도요, 만족스럽게 말리지 않았어요. 이거 통으로 말려서 그런지 잘 안 마릅니다. 이 아로니아 말려서 집에서 하시라고는 권하고 싶지 않네요. 20시간 말려서 지금 만족스럽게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요걸 한번 믹서기에다 갈아 보겠습니다. 갈아서 덜 말씀 갈아서 또 말려 보더라도 지금 아주 딱딱하진 않아요. 그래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갈았는데요. 이걸 1시간을 더 말려 가지고 이렇게 다시 갈아야 되겠어요. 완전히 말리지 않으니까 이게 완전히 분쇄가 되질 않습니다. 예, 이걸 1시간 더 말리겠습니다. 1시간 돌려 가지고 이렇게 믹서기에다 갈았는데요. 좀 엉글어요. 입에 걸리죠. 이대로 그냥 드시면은. 그래서 한번 체에 내리겠습니다. 고온 체에다가.
이렇게 체에다 받쳤더니 곱게 이렇게, 곱게 아주 가루가 곱게 됐습니다. 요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타서 마셔볼게요. 물이 이게 200cc예요. 200cc에다 한 10g 정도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10g 정도를 넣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생수에다가 이렇게 위에다 그거를 넣고, 그래서 저는 하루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잡술 만큼 이렇게 탈아서 또 이렇게 안 나고 아무 맛이 없어요. 그냥 괜찮아요. 먹기 괜찮습니다. 우리 몸에 이로운 그런 음료로 변하죠. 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아로니아 분말을 만들어 가지고 좀 복잡하고 힘들더라고요. 물 말리는 과정이 딴 과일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쉽게 말리는데 요거는 진짜로 오래 걸립니다. 그냥 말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날씨가 좋으면 햇볕에 널면 좀 쉬울 것 같은데 날도 구질구질하죠. 참 말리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우리 몸에 좋다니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